테드 서랜도스 넷플릭스 공동 씨이오가 오징어 게임의 인기를 언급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테드 서랜도스 씨이오는 아이티 전문 저널리스트 카라 스위셔와의 대담에서 대부분 국가에서 오징어 게임이 넷플릭스 오늘의 Top ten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그는 공개 후 구 일이 지난 지금 추이로 보면 넷플릭스 비영어권 작품 중 가장 큰 작품이 될 것으로 보이며 넷플릭스가 현재까지 선보인 모든 작품 중 가장 큰 작품이 될 가능성도 있다고 말했습니다. 오징어 게임은 한국 시리즈 최초로 미국 넷플릭스 오늘의 Top ten 일 위에 올랐습니다. 이어 말레이시아, 싱가포르, 인도네시아, 태국, 필리핀, 베트남 등 동아시아와 카타르, 오만, 에콰도르, 볼리비아에서 정상을 차지한 것으로 전해집니다. 또 영국과 프랑스, 독일 등 서른아홉 개 국가에서도 상위권에 오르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달고나 키트 등 한국 문화 전반에 대한 해외 팬 관심을 이끌어내고 있다는 평가입니다.